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, 최강의 힘능력자 아빠, 하이퍼스피드 엄마, 그리고 어이, 뭐야?
무능력자 아들.
아, 학교 드디어 끝났네. 산다는 건 무엇일까? 너무 똑똑해서 세상이 지루해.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? 요즘 따라 조용한 게 무슨 일 생길까봐 겁나는데. 긴급 속보입니다. 반정부 세력 제로체인이 도심의 은행을 습격했습니다. 아유, 이 주둥이가 문제야 진짜. 이 근처인데 가보자. 돈 가져와! <laughs> 저 정도 크기의 펀치력이면 쉽지 않겠군. 활약하기 딱 좋은 사이즈구만. 빠르다. <laughs> 빠른 게 전부다. 우리끼리 잡기엔 무리인데 어떡하지? 드디어 이 몸이 활약할 때가 됐군. <laughs> 와, A급 초능력자 골드런처다. 골드런처? 골드런처는 하루에 금을 일 킬로그램 만드는 초능력자인데 엄청난 무력의 소유자야. 금 일 킬로그램 만드는 거랑 무력이랑 무슨 상관이야? 그야 현대시대의 돈은 곧 전원상이야! 무력이니까. 와, 현실판 핵과금러 같은 거네. 이대로 안 되겠다! 코인 버스트! 와, 무슨 기술 이름이 저래? 동시다발적으로 일이 벌어졌어. 뭐부터 처리해야 되지? 좋아, 우리가 나설 차례야. 김문웅, 너는 일단 흩어진 돈을 회수하고, 김불과 김나무는 시민을 보호해. 그리고 그 사이 골드런처가 본체를 처리한다. 아, 손. 아. 좋아, 이제 악당만 도맡으면 되겠군. 집중 투하! 시민 구출 완료했어. 까불고 있어. 나도 한 놈 제압했어. 돈도 전부 회수했어. 역시 머리만 잘 써서 작전만 잘 짜도 전투에 도움이 된다니까. 다들 용감하니 멋진 히어로들이구만. 협력의 정의 오늘 다시 배웠다. 세상을 지키는 건 한 명의 힘이 아니라 서로의 빈틈을 채우는 작지만 강한 의지다. 마치 라스트 워처럼.